월요일 출근합니다. 주말 잘 보내셨나요? 오늘 월요일인데 비가 오늘 오네요. 그래서 오늘 좀 많이 잤나 보다. 오늘 평소보다 좀 많이 잤거든요. 그리고 원래는 매일매일 일기를 썼는데 요즘은 한 일주일에 세 번 정도 쓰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주는 월, 화, 수, 목, 금 오 일 내내 일기를 쓸 겁니다. 여러분은 출근 루틴 있으신가요? 저는 일단 가면 컴퓨터를 켜고 옆에 메모장을 켜가지고 오전, 오후로 나누어가지고 할 일을 딱딱딱딱 정리를 해놓거든요. 시간 기한을 스스로 정해놔요. 그러니까 좀 업무 효율이 괜찮은 것 같아요. 신입사원이라 일을 잘하고 있는 건지 못하고 있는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아직 뭔가 기한을 넘어간 적은 없어요. 뭔가 하루 종일 허둥거리는 기분이다, 기한을 잘 못 맞춘다 하시는 분들은 컴퓨터 옆에 메모장에 할 일을 정리해보세요. 그러면 놓치는 일도 적어지고 훨씬 기한을 잘 맞출 수 있게 되더라고요. 사이드미러 고장났나 봐요. 오른쪽이 안 보이길래 뭐야 이러고 창문 내렸는데 안 펴져요. 어머나 어머나. 아빠한테 전화해야겠다. 아빠, 사이드미러가 안 펴진다.
어, 어,
오른쪽만.
오늘 좀 아까면 저, 저, 다시, 다시 눌렀다가 다시 펴봐. 다시 해봐.
어, 됐다.
어, 그래, 그래. 그거 어떨 때 그렇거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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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nk you.
어, 음, 잘 다녀와.
어, 아, 안녕, 사랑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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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
응. 월요팅 다녀오겠습니다. 퇴근했어요. 아, 오늘 너무 추워요, 지금. 제가 몇 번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제가 되게 내향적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항상 저는 아, 난 사람 만나는 거 별로 안 좋아해. 난 항상 혼자 있는 게 더 좋아. 이렇게 생각만 하니까 약간 사람들을 만나는 걸 좀 기피하게 되더라고요, 스스로. 그래서 요즘은 그래도 일주일에 한 적어도 한 번, 많으면 한 두세 번 정도는 좋아하는 친구들을 만나서 시간을 같이 보내고 얘기도 많이 하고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분명 친구들이랑 있을 때만 할 수 있는 얘기가 있고 할 수 있는 생각이 있는데 제가 그 부분을 너무 놓치고 너무 혼자서만 있으려고 했던 것 같아요. 일단 이번 주 목표인 일기를 써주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뭔가 웃긴 썰들이 있을 줄 알고 일기를 읽어봤는데요. 저는 이런 게 진짜 기록의 중요성인 것 같아요. 오히려 내가 무슨 일이 있었는지, 내가 그날 뭘 했는지 이런 거보다 내가 어떤 상황에서 어떤 감정을 느꼈는지, 어떤 상황에서 내가 어떤 대처를 했고 거기서 무엇을 느꼈는지 이런 것들이 다 기록이 되면서 어떨 때는 지금의 나보다 뭔가 고등학생 때의 제가 더 성숙할 때가 있고 지금의 내가 고등학교 때 나한테 배울 점이 있고 약간 그런 것들이 기록의 중요성인 것 같아요. 제가 주말 동안 책을 좀 읽어가지고 요만큼 나왔어요. 요만큼. 와, 마지막쯤 되니까 너무 어려워가지고 진짜 저 주말 동안 이렇게 읽었거든요. 이렇게 내가 너무 이해하려고 막 어렵게 읽다 보면 이 책이 재미없어져 버릴 것 같아서 모르는 거는 그냥 한번 훑는다 이런 느낌으로 그냥 쓱쓱쓱 읽었습니다. 아니 보니까 오늘 장애인식 개선 공모전이 떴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한번 참여를 해볼까 싶어가지고 오늘은 글을 어떤 식으로 전개를 할지 좀 큰 틀을 잡고 시작을 했습니다. 뭔가 이걸로 수상을 바란다거나 그런 건 아니고 저도 어쨌든 나중에는 글을 써보고 싶은 사람으로서 한번 이런 경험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서 도전을 하게 됐습니다. 이제 씻고 내일을 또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화요일! 저는 오늘 회식이 있어가지고 제가 운전을 해서 안 가고 엄마가 데려다 주기로 했습니다.
니 뭐 연휴 내면은 가, 오면 좋지. 우리는 가 있으니까.
음. 근데 일단 쓸 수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는데 근데 왜냐면
야, 엠지 그냥 쓰라. 눈치 없는 척하고.
<laughs> 눈치 없다고 욕먹은 거 아니야?
그 괜찮다.
<laughs> 가고 싶다. 나도 가족여행. 화요팅. 잠을 자야겠다. 아. 저는 일단 도망쳤습니다. 일 차에서. 가지 못했죠. 오늘 일기는 제가 소리내서 읽어드릴게요. 이천이십오 년 오늘은 회사 전체 회식. 어, 오랜만에 이별송이나 들을까? 어쩔 수 없잖아. 빡빡빡. 없잖아. 느낌이 어? 어제 공모전 준비하던 거를 한 문단이라도 더 쓰고 자려고 합니다. 경제책은 오늘 진짜 못 읽을 것 같아요. 약간 술 먹고 이거 읽으면 그냥 활자 읽는 느낌일 것 같아. 이건 안 될 것 같고, 오늘 책을 안 읽는 대신 내일 아침 일찍 일어나서 준비를 좀 일찍 끝내고 이 책을 조금 십 분이라도 읽고 회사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키는지 잘 봐주십시오. 안녕. 수요일 출근합니다. 여러분, 제가 어제 처음으로 전체 회식을 했습니다. 어, 생각보다 괜찮았어요. 저는 되게 힘들 줄 알았는데. 어제 술을 마셔서 그런가 엄청 얼굴이 부었네요. 저는 술을 마시면은 안주를 진짜 많이 먹거든요. 어제도 이제 자리를 바꾼 다음에 내일 뭔가 속이 아플 것 같다 이래서 그냥 막 밥을 주워 먹은 거예요. 생각을 해보니까 자리를 바꿀 때 이제 잔만 바꿨잖아요. 그래서 동기 밥을 제가 그냥 그 젓가락으로 막 먹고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헉! 깨닫자마자 어, 어떡해 이렇게 하고 제자리에 가 있는 동기를 이렇게 봤는데 그 동기도 취해가지고 제 숟가락으로 <laughs> 그냥 제 국을 퍼먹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음, 우리 모두 맛이 같구나 <laughs> 이 생각을 하면서 마음 편하게 밥과 국을 다 먹었습니다. 그러면 수요팅 다녀오겠습니다. 퇴근했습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혼자 힐링하고 싶어서 예쁜 카페를 찾아가고 있습니다. 아니, 포항이 은근 예쁜 카페가 찾으면 많아요. 좋은 점은 애초에 사람이 많이 없다 보니까 예쁜 카페 가도 사람이 많이 없어요. 드디어 다 읽었어요. 이제 제가 평소에 진짜 읽고 싶어서 계속 기다리고 있었던 책인 기록이라는 세계 읽어주려고 합니다.
방금 아빠한테 어디냐고 이제 집 들어갈 거라 그랬더니 데리러 오라고 하시네요.
아, 젓가락 빼라고.
연근이 최고. 음, 맛집이다. 다이어트 할라 했는데.
어?
다이어트 할라 했는데.
먹는, 먹는 만큼 움직이면 살 안 찐다.
맛있다. 모녀 데이트. 부녀 데이트. 저는 마라탕을 아빠랑 먹으면서 완전 토크토크하고 이제 집에 들어왔습니다. 아빠랑 완전 깊은 토크를 했어요. 뭐 어쩌다 보니까 연애 얘기로 흘러가가지고 뭐 난 요즘 이런 게 걱정돼, 저런 사람이 걱정돼, 뭐 이런 거를 얘기를 하다 보니까 아빠는 어, 우리 딸이 이런 사람을 만났으면 좋겠어, 이런 사람은 좀 피했으면 좋겠어, 이런 걸 얘기해줬는데 그런 거를 들으면서 다시 한번 뭔가 느낀 것 같아요. 아, 나는 우리 아빠의 정말 소중한 딸이구나, 이런 걸 좀 느끼면서 앞으로도 연애를 좀 신중하게 잘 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외롭다고 아무나 만나지 말기.
아니, 갑자기 이날 일기를 쓰는데 갑자기 아빠가 저를 사랑하는 마음이 너무 느껴지면서 너무 슬픈 거예요. 그래서 아빠랑 대화를 곱씹으면서 일기를 쓰다가 완전 오열해버렸습니다.
아니, 오늘 마라탕을 먹으면서 아빠랑 막 이렇게 이런저런 얘기를 하는데 이제 저희 동네 고등학생 애들이 진짜 많아요. 그래가지고 교복을 입고 막 이제 막 돌아다니는 거예요. 제가 고등학교 때 막 힘든 일 있거나 이럴 때 아빠가 술 먹고 독서실 앞까지 데리러 오고. 아, 이런 내가 너무 싫어. 아빠가 저 힘든 날에 막 독서실 앞에까지 새벽에 술 마신 날인데 저 데리러 와가지고 손잡고 집에 가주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제 얘기를 하면서 또 고등학생들 막 지나가고 이런 거 보니까 또 내가 언제 또 이렇게 커가지고 직장인이 돼서 아빠를 데리러 다니고 언제 이렇게 커가지고 아빠랑 결혼 얘기도 하고 하나 싶어가지고, 아니 아까 얘기할 땐 몰랐는데 집에 와서 일기를 쓰다 보니까 갑자기 아, 슬퍼서 눈물이. <laughs> 아빠와의 추억과 뭔가 사랑에 대한 감동, 이제 씻고 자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목요일 출근합니다. 여러분, 오늘 완전 기분 좋지 않아요? 오늘은 오전이 통으로 외근이 있는 날입니다. 한번 외근을 나가면 저는 운전을 굉장히 오래 하거든요. 근데 저는 운전하는 걸 진짜 좋아해가지고 잘 맞는 것 같아요, 외근. 제가 졸업 시즌 때부터 입사하기 전까지 진짜 많이 들었던 노래가 행운을 부탁해? 그리고 하루에 한 번씩. 요 두 개 아침에 들으면 진짜 기분 좋아요. 여러분 한번 들어보세요. 그러면 오늘 또 잘 다녀오겠습니다. 목요팅 다녀오겠습니다. 퇴근! 오늘은 조금 늦게 퇴근했어요. 사십 분. 아니, 오늘 또 엄마가 데리러 오라 해가지고 지금 엄마 아빠 데리러 가고 있어요. 둘이 걷고 있대요. 퇴근 후 유일한 낙, 불닭 끓여 먹기. 안 보이네. 저는 그냥 유튜브 보면서 먹겠습니다. 이럴 때 이제 드라마 몰아보기 이런 거.
첫 만남부터 심상치 않은 이 여자는 크리에이터 강지구.
저는 요 태스크 매니저를 진짜 잘 애용을 하는데요. 제가 할 일을 메모해놓고 이제 하나씩 끝내는 맛이 또 있더라고요. 약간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회사에서 스트레스 받는 이유 중에 하나가 집에서는 뭔가 이렇게 할 일이 정해져 있으면 내 페이스대로 그냥 이렇게 하면 되잖아요. 하나씩 차근차근. 근데 회사에 있으면 내가 이걸 하고 있는데 이 일이 들어와. 그럼 그것도 해야 되고 저 일 들어오면 또 저것도 해야 되고 이러니까 정신이 없어서 스트레스 받는 게 조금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히려 집에 있을 때 내가 어떤 일을 할지 적어놓고 하나하나 이제 체크해 가는 게 되게 스트레스도 줄여주고 좀 성취감도 느껴지고 그러는 것 같아요. 이 책 진짜 저를 힘들게 했던, 그치만 너무 재밌고 유익하고 몇 번은 다시 읽어야 되지 않을까 싶은 책입니다. 이번 주 챌린지. 이제 시간이 늦어가지고 책 읽으면서 하루를 마무리해 주려고 합니다. 오늘 또 책을 읽다가 좋은 글을 발견을 했는데요. 나만의 루틴을 만든다는 것은 나의 일상을 지키겠다는 다짐과도 같아요.
사소한 일에 고민하지 않겠다는, 시간을 더욱 충만하게 누리겠다는, 아침과 저녁 시간만큼은 나를 지탱해주는 것들에 시간을 쏟아보겠다는 그런 다짐이요. 이렇게 나와 있는데 저는 이 말에 너무 공감해요. 제가 매일 이제 집에 와서 일기를 쓰고 책을 읽고 글도 써보고 메일 확인도 하고 이러는 게 이게 어떻게 보면 아침과 저녁 시간만큼은 직장의 내가 아니라 진짜 있는 그대로 나의 시간을 존중해주는 거고, 그렇게 나 자신한테 집중하는 시간이 내 일상을 지켜주고 결국은 나 자신을 지켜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문장을 읽으면서 아, 나도 그래서 이렇게 계속 내 루틴대로 책을 읽고 습관처럼 일기를 쓰고 하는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또 루틴을 만들어 보세요. 제 루틴도 그렇게 거창하지 않지만 저녁에 집에 와서 밥을 먹고 책을 읽으면서 하루를 마무리하는 게 확실하게 일과 제 삶을 구분해주고 내일을 또 잘 시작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것 같더라고요. 그럼 저는 이제 씻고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을 위해서. 안녕! 금요일 출근합니다. 오늘은 지인분께서 어제 저녁에 갑자기 그 콘서트 티켓이 남았다고 너 갈 거면 가라고 하셔가지고 오늘 퇴근하고 엄마랑 같이 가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살수록 포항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솔직히 취직하기 전에는 아, 내가 포항에 취직을 했다가 포항에 그냥 갇혀버리면 어떡하지? 포항 안에서 약간 우물 안에 개구리가 돼버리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을 했는데 음, 그냥 포항에서 지금 너무 만족스럽고 너무 행복하고 마음이 안정된 느낌이 진짜 많이 들어요. 그래서 오히려 사람이나 환경에 안 치이고 그냥 내가 익숙한 공간에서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이랑 이렇게 일상을 보내면서 훨씬 뭔가 내가 행복함을 자주 많이 느끼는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마지막 금요일도 잘 다녀오겠습니다. 금요팅! 다녀오겠습니다. 여러분 퇴근! 이제 퇴근을 해가지고 엄마를 픽업해서 아까 말씀드렸던 지인분한테 받은 티켓으로 이제 콘서트를 보러 갑니다.
두 팀의 무대가 끝나자 경품 추첨 시간이 되었다. 내가 될 것 같은 확신이 들어서 일 등은 무조건 내 거라고 외치던 와중에 진짜 일 등! 스타일러에 당첨되어 나는 포항시민 오천 명 앞에서 인터뷰를 하게 되었다.
토박이 스물네 살 정지윤입니다.
아, 예. 토박이라 얘기 안 해도 알 것 같아요. 말투 들어보니까 누가 봐도 서울 사람은 아니고. 예. 자, 지금 영광의 일 등 스타일러 받으셨는데 혹시 집에 스타일러 있으세요?
네.
있어요?
근데 제 방에 없어요.
아, 그렇죠. 이 스타일러는 원래 각 방에 있어야 되거든요. 예.
맞습니다.
아, 소감 그래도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예, 너무 잘하네요. 맞아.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만큼 또 오늘 행운의 주인공이 되셨습니다. 여러분 힘찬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와, 대박. 일 등 당첨됐어요.
나는 내가 빛나는 나는 내가 빛나는 별인 줄 알았어요. 그래도 괜찮아, 난 빛날 테니까. 내 모습이 보이지 않아. 한 번 두 번 다시 나는 가장 날아 날개를 활짝 펴고 세상을 자유롭게 할 거야. 우리 동네 담벼락에는 아저씨가 너무나네. 짧은 머리 곱게 빗은 것은 정말로 너무나네. 온 동네 청년들이 너도 나도. 우리도 언젠가 흰수염 고래처럼 헤엄쳐.
This is the greatest show.
안녕. 저는 콘서트에 다녀왔고요. 진짜 말도 안 되게 스타일러에 당첨이 <laughs> 됐어요. 그래서 집에 오자마자 일단 티켓을 주신 지인분께 너무 감사하다고, 좋은 추억 남겨주셔서 너무 감사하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진짜 사람이 많았거든요. 근데 일 등을 할 때 진짜 <laughs> 뜬금없이 그 응원봉을 들고 있는데 뭔가 될 것 같은 거예요. 진짜 무조건 될 것 같은 거예요. 누가 봐도 내게 될 것 같은 거예요. 진짜로 갑자기 F구역 이십이 열 십칠 번 이렇게 뜬 거예요. 그래가지고 거의 맨 뒷자리인데 진짜 앞까지 겁나 뛰어가지고 막 아! 이렇게 하면서 갔어요. 이제 떨떠름하게 받고 이제 왔습니다. 아무튼 모든 세상이 도와주는 듯한 이 느낌은 뭘까요? 살다 보니까 이런 경험도 해보네요. <laughs> 경품 추천도 경품 추천이지만 엄마랑 둘이 이렇게 콘서트에 가서 막 뛰어놀고 소리 지르고 춤추고 이러는 게 너무 저한테 오늘 너무너무 행복했어요. 그 순간에 한순간도 안 놓치고 누리려고 되게 즐기려고 막 진짜 열심히 놀았는데 그 순간에 최근 들어서 가장 행복한 시간이었어요. 이제 이렇게 행복한 기억을 받았으니 제 일주일 챌린지인 일기 쓰기를 해야겠죠? 오늘은 일기를 누가 쓰지 말라 해도 써야 되는 날이에요. 저는 이번 주에 월요일부터 목요일이 어떻게 갔는지 진짜 까먹을 정도로 오늘 얻은 교훈이 진짜 큰 것 같아요. 아, 내가 사회초년생, 신입 직원, 뭐 직장인이기 전에 나는 되게 청춘, 젊은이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내가 누릴 수 있는 것들을 최대한 누리면서 살기 위해서는 이렇게 오는 기회들을 잡을 줄도 알아야 되고, 조금 귀찮더라도 한번 가보고 경험해보고 도전해보고 이런 것들이 진짜 중요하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 얘기는 너무 길어가지고 풀 순 없지만 이 콘서트 티켓을 이제 얻게 된 그 지인분과도 평소에 연락을 하고 지내거나 이런 사이는 아니거든요. 근데 서로 감사하다는 카톡 하나, 안부 묻는 카톡 하나, 이런 것들이 진짜 이렇게 생각지도 못한 기회를 저한테 가져다주고 좋은 경험거리를 가져다주고, 또 그런 경험을 하다 보면 이렇게 오늘처럼 너무 좋은 이벤트에 당첨이 되거나 엄마랑 이렇게 너무 행복한 시간을 선물 받을 수 있는 것 같아서 저번 주에 제가 아, 일은 일이다, 감정과 진심은 잠시 뒤로 밀어두는 게 맞는 것 같다라고 했는데 뭔가 이번 주에는 또 생각이 바뀌는 것 같아요. 아, 역시 내가 진심을 다하면 그 진심은 어떻게든 나한테 다시 돌아오는구나. 그래서 이번 주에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싶은 말씀은, 여러분들도 요즘 세상이 너무 삭막하다 보니 뭔가 진심을 주고받고 내 진심을 쏟고 이런 게 조금 두려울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 너무 두려워하지 마시고 진심을 쏟아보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그렇게 진심을 쏟았을 때 그런 진심이 여러분들에게 꼭 다시 돌아가고 그 경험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주도 저희 브이로그, 이렇게 별것 없는 직장인의 브이로그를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다음 주에도 위클리 브이로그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